세계 명작동화 병정 인형 교원. 얘들아, 아빠 왔다. 아버지가 짐과 마리에게 줄 선물을 안고 들어오셨어요. <laughs> 선물이다! <laughs> 선물이다! <laughs> 짐과 마리는 선물을 보고 무척 기뻐했어요. 너희들에게 주는 선물이란다. 어서 풀어보렴. 짐과 마리는 두근거리는 가슴을 안고 선물 꾸러미를 풀어보았어요. 아버지는 기뻐하는 두 아이의 모습을 흐뭇하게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짐의 선물 상자에는 납으로 만든 병정 인형이 스물다섯 개 들어있었어요. 그런데 그 중에 이상한 인형이 하나 섞여 있었어요. 어, 이 인형은 다리가 하나밖에 없네. 그 병정 인형은 가장 나중에 만들어졌는데 납이 모자라서 다리를 하나밖에 만들지 못했던 것입니다. 마리의 선물 상자에서 나온 것은 멋진 성과 발레리나 인형이었죠. 마리가 기뻐하고 있을 때 짐이 다리가 하나뿐인 병정 인형을 가지고 왔어요. 어? 네 인형도 다리가 하나뿐이구나. 아니야, 오빠. 내 발레리나 인형은 한쪽 다리를 들고 춤을 추는 거야. 두 사람이 인형놀이를 하고 있는데 어머니가 들어오셨어요. 자, 이제 잘 시간이다. 어서 잠자리 들거라. 네, 엄마. 안녕히 주무세요. 짐과 마리가 잠자리에 들자 방 안은 쥐죽은 듯이 조용해졌습니다. 그러자 장난감 인형들이 악대의 연주에 맞추어 모두 흥겹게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납으로 만든 병정 인형들도 모두 상자 속에서 뛰어나왔어요. 장난감들만의 비밀 파티가 시작된 것입니다. 모두들 흥겹게 파티를 즐겼어요. 그런데 다리가 하나뿐인 병정 인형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리가 하나뿐인 병정 인형은 성 앞에 있는 발레리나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아, 정말 이쁘구나. 게다가 나처럼 한쪽 다리로 서 있네. 병정 인형의 말에 발레리나가 방긋 웃었습니다. 병정 아저씨도 한쪽 다리로 서 있는 거예요? 발레리나가 묻자 납으로 만든 병정 인형은 얼굴을 붉히며 말했어요. 발레리나 아가씨도 언제나 한쪽 다리로 서 있나요? 네, 언제나 한쪽 다리를 높이 들고 춤을 춘답니다. 춤을 잘 추는군요. 저한테도 춤을 가르쳐 줄 수 있나요? 네, 물론 가르쳐 드리죠.
발레리나 인형이 병정 인형에게 춤을 가르쳐주기 시작했어요. 잠시 후 괘종시계가 열두 시를 알렸어요. 펑! 갑자기 깜짝 상자의 뚜껑이 열리면서 무서운 악마가 튀어나왔어요.
야, 꼬마 병정! 그 아가씨는 내 색시감이야! 저리 비키지 못해!
떠들썩하던 파티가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거짓말이에요! 저는 악마의 색시가 되지 않을 거예요. 발레리나는 고개를 세차게 흔들었어요.
네가 싫다고 해도 소용없어. 이미 내 색시로 정해놓았으니까.
악마는 발레리나의 손을 잡아 끌었어요. 화가 난 병정 인형은 칼을 높이 뽑아 들었어요.
아가씨의 손을 놓지 못해? 내가 상대해주겠다!
병정 인형은 칼을 들고 악마를 향해 나아갔어요.
<laughs> 건방진 꼬마 녀석! 감히 내게 덤비다니! 가만두지 않겠다! 야!
악마는 병정 인형에게 창을 휘둘렀어요. 병정 인형도 지지 않고 열심히 맞서 싸웠어요. 그러나 다리가 하나밖에 없어서 생각만큼 잘 싸울 수가 없었어요. 그래도 병정 인형은 발레리나를 위해 끝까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악마도 끈질기게 병정 인형에게 창을 겨누었어요.
꼬마 병정! 맛 좀 봐라!
악마는 창문 쪽으로 병정 인형을 몰아세웠어요. 병정 인형은 악마의 창을 피해 뒤로 물러나다가 창문이 열려 창밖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laughs> 잘 가라, 꼬마 병정!
악마의 웃음소리를 들으면서 병정 인형은 땅으로 떨어졌어요. 땅에 떨어진 병정 인형은 돌의 틈새에 끼어서 꼼짝할 수가 없었어요. 아침이 되어 여기저기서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그때 마침 소년들이 병정 인형이 떨어진 곳을 지나갔어요.
어? 여기 뭐가 떨어져 있네?
소년들은 다리가 하나뿐인 병정 인형을 돌 틈에서 빼냈어요.
뭐야, 한쪽 다리가 없잖아. 누가 버린 게 틀림없어. 나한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소년은 신문지로 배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배 안에 병정 인형을 태운 다음 도랑에 띄웠어요.
야, 배가 간다!
소년들은 병정 인형이 탄 배를 따라 달려갔어요.
<laughs> 기다려라! 외다리 병정! <laughs> 병정 인형에게 질 수야 없지!
도랑물은 점점 세차게 흘렀고 병정 인형을 태운 종이배는 빠른 속도로 떠내려갔어요. 어느새 소년들의 목소리도 들리지 않았어요. 병정 인형은 멈추려고 했지만 배는 물살에 밀려 떠내려갔어요. 얼마쯤 떠가다가 병정 인형을 태운 종이배가 큰 하수구로 흘러들어갔어요. 병정 인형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다시는 아름다운 발레리나 아가씨를 만날 수 없겠지? 바로 그때 구멍에서 쥐가 나타났어요.
찍찍! 이 하수구는 내 땅이야! 그러니까 여기를 지나가려면 내 허락을 받아야 돼!
병정 인형은 정신을 차리고 말했어요.
그건 억지야! 그리고 여기는 어느 누구의 땅도 아니야!
건방진 고물인형 같으니라고
가만두지 않을 테다!
쥐는 날카로운 이를 드러내며 병정 인형에게 덤벼들었어요. 병정 인형은 칼을 뽑아들고 쥐에게 휘둘렀습니다. 쥐는 병정 인형의 칼에 찔려 허겁지겁 도망쳐버렸어요. 쥐를 쫓아버린 병정 인형은 한숨을 돌렸어요. 그런데 더 큰 일이 생겼어요. 종이배가 물에 젖어 금방이라도 찢어질 것 같았거든요.
어, 큰일이다. 배가 찢어지면 이대로 물에 빠져 죽게 될 텐데.
병정 인형이 슬퍼하고 있는데 앞쪽에서 빛이 비쳤어요.
아, 밖으로 통하는 길이다.
병정 인형은 이제 살았다 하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출구가 가까워지자 세찬 폭포 소리가 들렸어요. 병정 인형은 폭포에 휩쓸려 물속으로 가라앉기 시작했죠.
아, 이대로 죽게 되는 것일까? 발레리나 아가씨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 죽기 전에 한번 보고 싶은데.
물속으로 가라앉으면서도 병정 인형은 발레리나의 얼굴을 떠올리고 있었습니다. 병정 인형은 계속해서 깊은 물속으로 가라앉았어요.
이제 꼼짝없이 죽는구나. 발레리나 아가씨, 안녕.
바로 그때 병정 인형 앞에 커다란 물고기가 나타났어요.
배가 고픈데 먹을 것이 없을까? 어? 이게 뭐야? 이거라도 먹어야겠다. 아.
물고기는 병정 인형을 덥석 삼켜버렸어요. 그 순간 병정 인형은 정신을 잃고 말았어요. 다음 날 아침, 짐과 아버지는 강에서 낚시를 하였어요. 얼마쯤 시간이 지나자 아버지의 낚싯대에 물고기가 걸렸죠. 아버지는 낚싯대를 얼른 잡아당겼습니다. 낚싯대에는 커다란 물고기가 꼬리를 파드닥거리며 올라왔어요.
아, 아빠! 굉장히 큰 물고기가 잡혔어요! <laughs>
아버지와 짐은 무척 기뻐했어요.
엄마! 다녀왔습니다. 아빠가 굉장히 큰 물고기를 잡았어요.
어머, 어, 정말 큰 고기구나. 엄마가 맛있게 요리해줄게. 어머니는 물고기의 배를 가르다가 뱃속에서 딱딱한 것을 발견했어요. 아니, 이게 뭐야? 물고기 뱃속에서 나온 것은 바로 다리가 하나뿐인 병정 인형이었죠. 이건 짐의 병정 인형인데? 어떻게 물고기 뱃속에 들어있지? 어머니는 병정 인형을 깨끗이 씻어 아이들의 방에 가져다 놓았어요. 방 안에는 발레리나 인형이 여느 때와 다름없이 한쪽 다리를 들고 서 있었죠.
어머, 병정 아저씨! 무사했군요. 발레리나 아가씨, 다시 만나게 돼서 정말 기뻐요.
이 광경을 보고 있던 깜짝 상자의 악마는 화가 나서 짐에게 마법을 걸었습니다. 마법에 걸린 짐은 발레리나 인형과 병정 인형을 들고 난로 앞으로 갔어요. 악마는 또다시 마법의 주문을 외워 짐에게 명령했어요.
수리 수리 마수리, 짐, 그 인형들을 난로불 속에 던져버려라!
마법에 걸린 짐은 활활 타오르는 난로불 속에 발레리나 인형과 병정 인형을 휙 던져버렸습니다. 두 인형은 눈 깜짝할 사이에 불꽃에 휩싸였어요. 악마는 통쾌하게 웃었습니다.
<laughs> 재가 되어 사라져버려라!
병정 인형과 발레리나 인형은 불에 타 사라져버렸어요. 그런데 불 속에서 하트 모양의 물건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 물건에는 병정 인형과 발레리나의 모습이 새겨져 있었어요. 병정 인형과 발레리나의 사랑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